네, 안녕하세요. 점점 늦게 일어나는 아침입니다. 어, 코스코에서 산 바게트빵 버터에 노릇하게 구워주고 페스트라미도 구워서 남편 아침 준비합니다. 저도 남편과 같은 메뉴로 아침 챙겨 먹고 남편이 남기고 간 사과도 처리합니다. 설거지는 원래 몰아서 해야 제맛이에요. 어차피 식세기 돌릴 거예요. 어제 먹고 남은 김치찜에 김치 국물과 두부 넣고 양념 조금 더해서 김치찌개로 재탕합니다. 등갈비 한 번 만들고 세 번 재탕하네요. 김치도 잘라 넣어주고 김치 꽁다리는 좋아하지 않으니 넣지 않습니다. 남편 먹기 편하게 잘 비벼줍니다.
개밥 같아. 김 줄까? 아, 맛있어?
같은 집에 사는데 서로 소리 지르며 대화하는 십구 년차 접어든 부부입니다. 이 정도면 부부가 아니라 룸메 수준이에요. 어, 남편 디저트로 사과 준비하는데 저는 칼질을 못해서 항상 채칼로 과일 껍질을 깎아주는데 그러면서도 손을 가끔 베는 과일 똥손입니다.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으니 굳이 과일 이쁘게 자르는 법은 안 배우려고요.
먹어.
아이고 이뻐라. 다 먹었어? 이제 없어. 끝. 없어. 없어. 가. 오늘도 어김없이 페스트라미 샌드위치 아침입니다. 남편이 슬슬 지겨워해서 뭐가 좋을지 생각 중이에요. 저는 이날따라 너무 배고파서 두 쪽 만들어 먹었어요. 저녁으로 보쌈 준비합니다. 된장 푸른 물에 양파, 통마늘, 통후추, 할라페뇨 넣어주고 저는 청국장 가루와 생강가루도 넣고 끓여줬어요. 그런데 갑자기 나갈 일이 생겨서 나간 김에 저녁 먹고 들어오는 바람에 삶은 보쌈은 냉장고에 고이 모셔뒀어요.
잘 먹겠습니다.
음, 계란부터 먹어요.
음, 그렇게.
페스트라미 쪽에 놔둬서 안 차, 안 차, 많이 안 차가울 수도 있어.
음, 음.
괜찮아? 네, 오늘도 어김없이 삶은 달걀에 사과 그리고 페스트라미가 들어간 베이글 샌드위치 아침입니다. 어, 간단하지만 든든하게 먹일 수 있는 아침이 뭐가 있을까 계속 고민하고 있고요. 우선 냉동고에 잔뜩 있는 베이글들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기다려. 아, 기다려. 먹어. 뭐야, 다 먹었어?
아니, 떨어졌어. 너 바지를. 거기 있었는데, 그지? 응, 없다. <laughs>
저도 냉동 베이글 처리를 위해 베이글로 아침 만들어 먹습니다. 저녁으로 전날 만들어 놓았던 보쌈 썰어줍니다. 차가워서 썰기 훨씬 편해요. 어, 남편이 차갑게 먹고 싶지 않다고 해서 어제 만든 된장 육수에 한번 끓여주고 밥 위에 얹어주면 완성입니다.
같이 먹을 쌈채소와 쌈장도 준비해줍니다. 오랜만에 혼술합니다. 어, 이제 집에 술이 없어요. 이게 마지막 술이라 아끼고 아끼다 딱 두 잔만 마셔줍니다. 어, 보쌈에 소주는 못 참잖아요. 남편이 아침 생각 없대서 간단하게 시리얼로 때워줍니다. 저는 양배추 볶음 아침에 먹습니다. 저녁으로 닭고기 덮밥 준비합니다. 마늘가루, 후추, 소금, 미림에 재워놓았던 닭고기를 노릇하게 잘 구워주고 일본식 간장조림 소스도 더해줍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제가 좋아하는 토치로 불맛도 입혀줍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와 시오다레 소스 넣고 볶아줍니다. 밥 위에 얹어주면 닭고기 덮밥 완성입니다. 이게 싱거워 보여도 간장조림 소스와 시오다레 소스가 들어가서 꽤나 짭짤하고 풍미 있게 맛있어요.
아, 저는 이거 국물이 맛있어서 닭고기보다는 양배추와 국물 위주로 비벼 먹었어요. 네, 이거 데자부 아니고요. 남편 후식으로 사과 준비합니다. 바나나는 별로라 그래서 사과만 두 개 준비해줍니다. 한번 이쁘게 잘라볼까 했는데 역시 저는 과일 똥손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개 샀어 진짜로?
응.
또 세 개 다 먹지 못하잖아. 설탕 안 뿌려달라 없어?
설탕 뿌렸는데 다 녹았어.
하긴 집에 가도 설탕이 있긴 하니까.